여기는 제가 베트남에 있을 때 엄청 자주 가던 단골 제 염소고기집이에요. 염소고기뿐만 아니고 뭐 돼지고기하고 소고기하고 다 있습니다. 구이도 있고 뭐 갈비, 전복.
응? 왜?
이 영상은 이제 제 아시는 분이 베트남에 계시는 분이 찍어준 영상입니다. 제가 다시 편집했습니다. 자, 여기는 이런, 이런 분들 이제 저녁 되면 베트남 분들이 이렇게 식사를 많이 하세요. 모여가지고 가족끼리도 모이고 친구분들 이렇게 모여갖고 파티식으로 식사를 많이 하십니다. 이게 베트남 전통 의자 테이블. 여기는 고기. 이게 이제 밑반찬을 미리 담아놓은 모습이 보이죠. 일하는 친구들도 상당히 밝아요. 긍정적이고.
베트남 분들이 다들 저렇게 흥이 좀 많으신 편이에요. 우리가 좀 비슷해요. 저 애들 케어하고 부모님 모시고 이렇게 식사하고 친구끼리 식사하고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제, 제가 보이죠, 저기에. 항상 밝고 우리 이제 같이 가는 형님이 사진 찍고 이러니까 재밌어 하시더라고. 감사합니다.
까, 까, 까. 음.
저 건너편도 사 점 사. 저기도 거의 비슷한 집이에요. 근데 한 번도 안 가봤어. 여기는 사공사, 저기는 사 점 사. 거의 똑같은 데입니다. 얘가 제가 친한 애.
아, 던지, 던지. Em tên gì?
Thúy.
Khối. Ờ, bao nhiêu tuổi?
Ôi,
Bao nhiêu tuổi?
hai mươi tuổi.
Hai mươi tuổi là quê ở đâu? Quê ở đâu?
<laughs> Quê ở uh, quận Đồng Tháp.
Quê ở đâu? Đồng Tháp.
Ok.
Là Hàn Quốc là 한국 nơi là thật 한국 nơi không sao? 어? 한국 한, 한국 한국 đẹp trai.
Em bạn gái ảnh.
반가야?
Ừ, hỏi đi, hỏi thử đi.
짝짱? 어, 짝짱?
Hỏi thử đi.
아, 자기 남자친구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laughs> 음. Rồi.
이제 메뉴판에 보시면 뭐 소고기, 돼지고기, 닭고기 이런 게 많이 있어요. 요즘 베트남을 몰라서 가격은 상당히 저렴합니다. 뭐 이천오백 원, 키로에 이천이백오십 원 뭐 그런 것 같더라고.
자, 기억이 안 나네 또. 술 좀 그만 먹어야 되겠습니다 이제. 하여튼 가격은 저렴합니다. 그 여러 가지가 있고, 제, 저는 이제 제가 하도 단골이다 보니까 알아서 잘 챙겨줘요. 오늘은 뭐 먹어라 뭐 먹어라 이러면서 배부르다 이러면 배 두드리면 배부르니까 뭐 간단하게 먹어라 이러면서 잘 챙겨줍니다. 그래서 뭐 저는 제가 시킨 대로 먹어요. 간...
어? Hello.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Không sao. Trời ơi.
자, 바깥의 풍경 한번 볼까요? 저기 멀리, 멀리에 롯데리아가 보이죠? 일단 여기 여러 손님들이 앉아 계시고, 오토바이, 베트남은 거의 다 오토바이입니다. 저기 롯데리아, 롯데리아, 우리나라에도 많죠, 롯데리아. 국적 불명의, 뭐 일본 건가, 저게 한국 건가, 좀 애매하죠. 국적 불명의 롯데리아 보입니다. 베트남 분들은 대체적으로 외국인이나 한국 분들한테 좀 호의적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더 잘해야 되겠죠. 매너를 지키면서.
Ăn, ăn, ăn không sao.
얘가 참 애교가 많아요. 제가 호떡 사업할 때 얘를 직원으로 쓰려고 그랬는데.
저기 염료, 염료. Ăn, ăn 염료. 어.
Mốt anh rảnh em anh đi ăn. Ăn.
빡짱.
Hứa nha.
빡짱.
Lưu.
음.
Lưu số điện thoại đây.
đẹp, đẹp trai. 빡짱. 음.
선생님, 생선 시켰거든요.
음, 음, 음.
좀 뒤에 나올 이 내장이 드시네요. 미안, 애기야, 미안.
No.
염소, 염소.
Nói đi.
Tên gì? Tên gì?
Thủy.
Tôi.
Ốc.
Ốc. Tên gì?
Lẩu.
Lẩu. À, hiểu hiểu hiểu. Ừ.
Nói ổng đi bữa nào đi ăn.
옆 테이블에서 저 베트남 분이 저 소주 한번 마셔보자 하셔가지고 그 제가 컵 갖고 오래가지고 한 잔 따라 드렸습니다. 친구가 되는 거죠.
Không, bữa nào em nghỉ, nghỉ mời ba, rủ ba anh đi ăn.
Ừ. Ừ. Băng có?
Hả?
Băng.
Rủ ba người luôn đi ăn, đi ăn.
À, ok. Băng, băng có này, không có này, băng, băng. Băng gai.
Bạn ra.
Băng gai có.
No boyfriend.
Nó, à, biết rồi, biết rồi. Ôi trời. You friend. You friend. Không có.
Nói đi.
Nên là con trai là một con trai là ba, ba con trai.
Có gì đâu.
<laughs> À, không sao, không sao.
Đi ăn thôi mà.
Ờ.
Nói đi, nói ông đi.
제가 뭐 베트남에서 많은 일이 있었는데 영상이 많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게 뭘까요? 이게 숫소의 거시기입니다. 아, 참 거시기 하네요. 도저히 나 사진만 찍어놨지 이 곱창같이 숯불에 구워가지고 주던데 저는 손도 안 댔습니다. 그 앞에 있는 형이 맛있다고 다 먹었죠. 참고로 여자 암소, 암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으,